손흥민 진짜 개 잘한다.
어, 너무 잘하는데?
연봉 얼마 하는지 알아? 150억 받아.
어, 너무 조금인데?
150억이면 한 달 월급으로 따지면 한 12억 정도 되거든?
너무 적은데?
그러니까 12억이면은 지금 차가 한 5대 정도 있잖아. 기름값만 한 300만 원.
고급 휘발유 쓸 거 아니야.
아, 그럼 한 500 정도 쓰겠다. 그리고 차 보험료 1,000만 원.
외제차잖아.
그럼 2천 쓰겠다. 그리고 손흥민 또 밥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어, 먹어야지.
근데 손흥민 뭐 싼 거 먹겠어? 자기 몸 생각한다고 막 비싼 거 먹고 그러겠지? 3, 9 하면 한 달 식비만 900만 원인 거야.
근데 또 혼자 먹어?
그럼 친구 3명이랑 같이 먹는다고 치면 2,700.
근데 손흥민이 맨날 사나?
야, 너 친구가 손흥민이면 안 얻어먹어?
그러면 커피값까지 해서 3천 채우자.
벌써 1억 7천 쓴 거야.
어, 금방 쓰는데?
그럼 노는 비용을 1억으로 잡자.
1억 쓰려면 뭐하고 놀아야 되냐?
우리 둘이 술만 먹어도 5만 원 그냥 나오는데.
2억으로 하자.
그리고 얼마 정도 드릴까?
부모님 용돈 드려야지. 1,000만 원?
아까 노는 데만 2억 썼는데?
그럼 3억.
어, 그래, 3억 드리고 쇼핑 같은 거 해야 될 거 아니야. 일단 구찌 코트 하나, 발렌시아가 티셔츠, 나이키 바람막, TS 샴푸, 비비고 왕만두, 허경환 닭가슴살.
에르메스 향수, 샤넬 축구화, 마약 베개, 불닭볶음면, 2080 치약,
야, 지금 이렇게 쓰면 얼마 남아?
8억 2,700만 원.